네, 안녕하세요. 등기부 읽어주는 남자 등이남 인사드립니다. 오늘 물건 어, 대전 도마동 있는 물건입니다. 자, 도마동 하면 뭐가 생각나죠? 예, 도마 변동 재개발지 생각나는데요. 본 물건은 재정비 촉진지구입니다. 자, 대전 도마동 재개발 물건 제육 구역에 있는 물건, 어, 물건지 사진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나무도 보이고, 자, 허름한 집도 보이고요. 예, 감을 말리고 있네요. 자, 이렇게 내부 구조도 나와 있습니다. 이 모든 사진은 법원에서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요, 문 앞에는 이렇게 나무가 큰 게 대문을 막고 있네요. 자, 내부, 집 내부 사진인데요. 어, 벽을 통해서, 아니, 담을 통해서 바깥에서 찍은 사진들입니다. 창고는 거의 뭐 귀신 나올 것 같네요. 자, 먼저 경매 물건은 매물서를 봐야 되는데요. 권리신고를 확인해야 됩니다. 권리신고 없습니다. 다음은 전입세대 확인인데요. 전입세대 확인을 봤더니 다섯 명이 존재하는데 이 중에 주인도 있겠고요. 또 등기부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등기부에 있는 말소기준 권리가 매물서와 일치한지, 또 채권자는 누구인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는 감정평가서를 확인해야 됩니다. 감정가 비교지역이 어딘지 꼼꼼히 확인하시고요. 집행관의 현장 조사서도 필수 체크입니다. 누가 거주하고 있으며 누가 임차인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이제는 법원 문서 확인해야 되겠죠. 이렇게 확인이 끝나면 매물서에 있는 임차인이 있다면 어, 배당 요구 종기일 내에 배당을 신청했는지 꼭 확인하시고, 또 어떤 사람과 협상을 해야 되는지도 확인해 하셔야 되겠습니다. 임차인이 누구인지, 어떤 상황인지, 명도, 난이도를 파악하는 건데요. 자, 그 다음에는 건축물 대장 확인합니다. 불법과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 철거해야 됩니다. 다음은 어, 도마 변동 육 구역 지역의 사업 시행 인가 고시 일자를 말씀드립니다. 이십, 예, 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이네요. 자, 다음은 도마 변동 재개발 선정지역의 어, 큰 지도인데요. 천지 개벽이 일어나겠습니다. 물론 이대로 개, 개발된다면요. 자, 육 구역 사진인데요. 버드내중과 유천동 어, 천뷰가 나오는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은요, 이십 층 이상 지을 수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은 대전에 얼마 전에 어, 비가 많이 내렸을 때 다리가 흔들렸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 유등교입니다. 유등교. 유천동과 도마동을 연결하는 그 지역의 다리가 흔들렸었는데 이게 바로 노후된 다리였습니다. 공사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약 삼 년 걸립니다.
네, 물건지 옆에 바로 건물, 단독 건물이 거래가 됐는데요. 건물 가격만 말씀드리면 평당 이천구백만 원으로 결, 거래되어서 사억 오천입니다. 자, 해당 물건지, 어, 토지 가격으로 친다면 아마 오백육십육만 원 정도 되네요. 자, 본 물건지, 어, 도마동에 있는 물건은요, 육십이 평이고 토지 가격으로 한다면 약 삼억입니다. 따라서 현재 감정가가 삼억 육천인데 이억 오천이 최저가잖아요. 어, 그래서 이번 회차에 무조건 낙찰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관심 있는 사람들 삼억 초반대로 입찰하십시오. 자, 오늘같이 이런 브리핑을 카톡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경매 전용 브리핑 카톡방인데요. 일 개월 천 원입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만을 초대합니다. 댓글과 설명을 보세요.